여러분, 자, 이번 시간에는 자, 미적분이죠. 중간 학교 기출 문제인데 해강고등학교, 그죠? 1번부터 8번까지 첫 시간 이렇게 풀이를 한번 해볼게요. 좀 번호마다 좀 끊어서 제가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가보시죠. 자, 1번 너무 큰가? 자, 여기는 보시면 자, 극한값이죠. 무한대. 자, 여기는 얘가 아무리 떼어봤자 여기는 얘가 마이너스 1하고 여기는 1 사이를 왔다 갔다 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는 얘가 무한대 가니까 여기는 얘는 10원, 20원에 해당하겠죠. 그래서 2n분의 n, 이 뭐가 돼요? 2분의 1이 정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여기는 2번을 볼까요? 자, 등비급수를 이용해서 수나 소수를 나타내는 가정, 가나 다를 구해서 더해라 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0.1을 여기다가 이 가를 보게 되시면 여기에 0.1 더하기 0.06의 점을 가지고 얘기를 했으니까 여기는 얘가 뭐가 되겠어요? 100분의 6 가를 구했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제 급수를 보게 되시면 이쪽 부분이 등비급수다 이 말이겠죠. 그지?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보시면 첫 번째 항은 당연히 여기 있는 100분의 6이고, 자, 여기 있는 얘를 보게 되시면 이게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이죠. 그럼 공비가 뭐가 되겠어요? 10분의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뭐 계산하셔도 되는데 제가 봤을 때 여기는 중학교 2학년 방법으로, 그죠? 여기는 90분의 90분의 전체 여기 있는 보호막을 받지 못하는 1을 빼게 되니까 얘가 90분의 15 이렇게 해서 저희가 여기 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나, 다를 다 구한 거죠. 이제 다 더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죠? 더하게 되면 자, 분모를 100으로 통일시키죠. 뭐 여기 있는 가는 6이고요. 여기 있는 얘는 10이 될 거고 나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얘는 분모를 100으로 했다. 실수지만 예쁘게 좀 봐주세요. 자, 여기 있는 15가 이게 1하고 6이잖아요. 그죠? 그럼 또 6분의 1 이렇게 올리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100분의 16이니까 100분의 16은 자, 여기 있는 얘를 4로 이렇게 약분하시면 25분의 4 더하기 6분의 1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두 개를 곱해요. 그러면 150 되겠죠? 24 곱하기 24 더하기 25 뭐가 되겠어요? 49. 그래서 답은 와우 가까이에 있는 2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이제 또 계속해서 여기는 이제 3번을 보게 되시면 3번은 좀 새로 보는 형태다 뭐 그렇게 하지 마시고 여기 있는 얘를 3을 일단 끄집어 당겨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있는 얘를 기준으로 삼아서 여기 있는 얘를 간단히 하는 겁니다. 얘를 어떻게 하냐면 여기 중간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 있는 요 부분과 요 부분을 나누는 거예요. 즉 무슨 말이냐면 nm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m 플러스 1, m 플러스 2분의 1로 들이대면, 그제? 여기는 얘가 똑같아지려면 여기다가 실제적으로 m 플러스 2를 여기다 곱할 거고, 그제 분모 분자에다가 여기다 n을 이렇게 곱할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 있는 전개 한 개 뭐가 되냐면 nn 플러스 1, 그 다음에 n 플러스 2분의 여기에서 이걸 빼게 되면 2가 나오죠. 여기는 얘랑 똑같아지려니까, 그죠? 여기에다가 2분의 1이라는 걸 곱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 있는 2분의 1을 곱하시면 이게 앞으로 튀어나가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정리를 끝까지 해보시면, 아, 여기 있는 얘가 요렇게 된다. 그죠? 요렇게 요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2분의 1이 앞으로 튀어나갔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면, 자, 여기 요 주어진 식이요. 자, 2분의 3은 요렇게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그 다음에 nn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 n 플러스 2분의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여기는 요 급수를 요 부분, 요 부분 따로따로 계산하면 되겠죠. 여기는 얘는 그 유명한 이게 뭐가 되겠어요? 별 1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얘도 뭐 이항분리 이렇게 해도 되지만 저희는 알죠. 여기는 얘가 어떻게? 앞뒤가 반복되죠. 그죠? 그래서 여기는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이 세팅을 다시 하고 제가 다시 와야 되겠어요. 펜이 좀 두껍게 나오네요. 여기는 n 플러스 2분의 1이잖아요. 앞뒤가 반복되니까 처음가, 그죠? 여기 있는 처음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끝이 이렇게 살아남을 거고, 1이 몇 개? n개 되겠나요? 자, limit니까 여기다가 가볍게 limit를 갖다 붙이면 여기 10원, 20원이 되겠죠? 2n분의 2, 2분의 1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는 최종적인 정답이 2분의 3 곱하기 요거를 계산하면 2분의 1이죠. 그래서 답은 4분의 3. 몇 번? 4번이 되겠네요. 자, 세팅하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4번을 볼게요. 자, 등비수열이죠. 등비급수가 아니라 얘가 수렴을 한다라는 말은 일단 여기는 0이거나 얘가 0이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첫 번째는 여기는 x값을 마이너스 3 또는 분자가 0이 되는 2분의 1이 가능한데 정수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얘는 되지 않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있는 얘가 공비를 보게 되시면 공비는 뭐가 되냐면 여기 있는 1n이라고 n 밑에 있는 여기 있는 얘가, 그죠? 어떻게 되느냐, 마이너스 1가 여기 있는 1 사이에 있어야 되겠죠? 등비 수열이니까 1도 먹어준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제 얘를 풀게 되면, 자, 양변에 3을 곱해요. 마이너스 3, 2x 마이너스 1, 이게 3이 되고요. 넘겨서 마이너스 2, 2x, 4가 될 거니 2를 나누면 마이너스 1가 2 사이에 있는 요 안에 있는 요 정수값이 지금 0, 1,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요 거랑 여기 있는 마이너스 3이랑 여기 있는 얘를 전부 다 어떻게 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답이 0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몇 번? 1번이 되겠습니다. 합이라고 물어봤는데 개수라고 보시면 굉장히 곤란하겠죠.
자, 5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기 있는 합답형이라고 부르죠, 그죠? 자, 여기 있는 얘를 이제 풀게 되면, 자, 저희는 어떻게? GD처럼 약간 삐딱하게 볼 겁니다. 자, 여기 있는 가를 보게 되면, 자, 여기 있는 수렴하는 수열 AN이 지금 0이 아니래요. 그때 여기 있는 얘가 수렴하면, 요 두 개 조건을 만족하면 여기 있는 얘가 0이냐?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요렇게 그냥 일단 넘어가는 겁니다. 반례가 딱히 안 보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나를 보게 되시면, 자, 여기 있는 얘가 수렴을 하면 여기 있는 얘가 각각 수렴을 하느냐라고 물어봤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반례가 진동이라는 걸 여러분들 좀 잘 보셔야 돼요. 여기 있는 요 AN 자체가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얘가 1, 0, 1, 0 이렇게 간다고 쳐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BN을 우리가 마이너스 1, 0, 마이너스 1, 0 이렇게 가는 수열을 보게 되면 여기 있는 얘, 요 수열 자체는 두 개를 더하면 전부 0이죠. 그죠? 0을 무한대까지 더해도 0이라고 수렴을 가능한데 여기 있는 AN과 BN의 급수의 값은 전부 다 보시면 아시다시피 발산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나는 틀렸다. 반례를 이렇게 찾아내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다를 보게 되시면, 자, 여기 있는 요 급수 두 개를 곱했는데 수렴을 한대요. 그때 여기 얘가 모두 수렴을 하느냐? 또 역시 진동이라는 걸 좀 보시는 거예요. 자, 여기는 AN이 1, 0, 1, 0 이렇게 가고요. 이제 맞춰가지고 여기 BN을 만들면 되겠죠. 0, 1, 0, 1 요렇게 되겠나요? 그럼 여기는 얘를 다 곱해도 뭐가 돼요? 여기는 얘가 항상 0이라서 수렴을 하겠지만 각각의 여기 있는 요 수열들은 뭐가 돼요? 진동 발산을 해서 다가 틀렸죠? 그래서 안심하게 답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6번을 보게 되시면, 자, 여기는 요 2차 함수랑 그 다음에 여기는 fx 1차 함수인데 n이 변수겠죠, 그죠? 자, 여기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 사이 거리를 an이다, n에 관한 식이다 라고 표현했을 때 난데없이 여기는 극한값을 이런 식으로 지금 물어보고 있는 문제죠. 자, 여기는 f2n부터 구해볼까요? 여기는 2n을 여기다가 넣으니까, 그죠? 여기는 얘가 4n 더하기 n, 5n이 되겠죠. 루트 5n입니다. 앞에 있는 게. 그 다음 여기는 얘를 이제 구해야 되는데, 자, 여기는 얘를 보게 되시면 대략적으로 여기는 그림은 요렇게 되는 거죠. 그때 여기는 요 점을 저희가 A, 요 점을 B라고 놓겠어요. 근데 차수가 여기는 요쪽이 좀 낮죠, 그죠? 여기는 fx 쪽이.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알파 2알파 플러스 n이라고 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b를 베타 2베타 플러스 n이라고 둘게요. 그러면 여기 있는 요 선분 AB의 제곱, 요 선분의 길이를 우리가 어떻게? 요 AN 제곱이라고 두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얘를 보게 되시면 큰 데서 작은 걸 빼요. 베타가 저희가 크다라고 보면 여기 있는 제곱, x 차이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y 좌표의 차이 제곱. 그러면 얘가 2베타 마이너스 2알파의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다 계산하지 마시고 여기는 이 부분이 2로 묶어내고 제곱이 있으니까 이렇게 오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 제곱 플러스 4 베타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 될 거니까 이게 지금 1하고 4를 더하게 되면 5 베타 마이너스 알파 제곱. 결국에는 여기 있는 얘가 an이 저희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루트 5 뭐 양수라고 봤으니까 얘를 베타 마이너스 알파다 이렇게 둘 수가 있습니다. 그럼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어떻게 구하느냐? 바로 근과 계수관계를 좀 사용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따로 구해요. 여기 있는 x제곱 플러스 4x랑 그 다음에 2x 플러스 n 요 1차함수를 연립해서 풀죠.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n은 0. 그럼 여기 두 근의 차는 공식을 좀 이용하는 게 좋아요. 그죠? 여기 있는 절대값 a분의 루트 d죠? 여기 절대값 a분의 루트 d, 4분의 d 되지 않습니다. 그죠? 확인하시고요. 두 근의 차. 자, 여기는 1 올리시고 저희가 알고 있는 판별식 d를 쓰면 되겠죠. 4, 그죠? 플러스 4n 이렇게 됩니다. 이게 바로 요거였죠. 얘도 또 심지어는 여기 있는 2로 묶어내서 여기 있는 1 플러스 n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게 바로 요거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되겠네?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보시면 정리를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얘가 limit, 자, 여기는 얘를 정리를 하는 거야. 자, 여기 얘를 보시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여기 있는 루트 5n, 루트 5 루트 n이라고 바라볼게요. 그 다음 곱하기, 자, 여기 있는 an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건 여기 있는 얘가 여기다 n 플러스 1만 넣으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루트 5에 여기 곱하기 2에 지금 뭐가 되냐면, 아, 요거를 요렇게 할게요. 여기 있는 an을 한꺼번에 정리를 합시다. an을 2 루트 5 루트 n 플러스 1이라고 바꿀게요. 그래서 여기는 a의 n 플러스 1이라는 건 2 루트 5는 그대로 있겠지만, 그죠? 빼낸다고 생각해 볼까요? 2 루트 5를 끄집어내면 여기 n 플러스 1 넣으면 루트 n 플러스 2 되겠나요? 그 다음 마이너스 2 루트 5가 빠져나갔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루트 n 플러스 1이 되는 겁니다. 되겠어요? 뭐 여기는 an 플러스 1이 잘 안되면 여기다가 제가 직접 적어줄게요. 그래서 여기 요거를 빼니까 여기는 2 루트 5가 빠져나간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얘를 아무 문제 없는 얘들은 계산해서 빠져나가면 되겠죠. 그죠? 여기 있는 10이 될 거고, 문제가 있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자, 여기는 요 부분 보이시죠? 그죠? 여기는 얘를 유리화하는 겁니다. 자, 합차 했다라고 생각하고요. 여기는 얘가 루트 n 적지 말고 플러스 루트 n 적지 맙시다. 왜요? 무한대니까. 네? 그 다음 분자는 여기 있는 요거 제곱, 요거 제곱을 뺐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 있는 얘가 깔끔하게 1이 나오겠죠? 그래서 저희가 여기 있는 10원, 20원을 지웠죠. 그래서 여기 있는 10 곱하기 이게 2 루트 n분의 루트 n이 될 거니까 약분을 해서 여기 있는 결국 10 곱하기 2분의 1. 답은 뭐? 5를 가리키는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7번을 보시면 자연수 n에 그 다음에 fx가 1차 함수죠. 자, 수렴한다라는 말은 여기 limit n이 무한대를 보기 1번부터 5번까지 중에서 여기다가 전부 갖다 붙였을 때 수렴하는 걸 찾아라 이런 말이겠죠. 그럼 여기 있는 얘를 마음속에 접어두시고 여기 있는 얘들만 볼게요. F0은 1이고요. 마이너스 n을 넣으면 마이너스 2n 플러스 1까지 적어줄 필요가 없죠. 무한대니까 한없이 작아지니까. 그죠? 여기는 발산을 가하는 거죠. 수렴하지 않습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 여기는 2번을 보게 되시면 fn제곱 여기다가 넣었더니 2n제곱 blah blah 됐나요? 그 다음 여기는 f 합성함수인데 여기는 얘가 무슨 말이냐, 여기 있는 f, 여기 있는 fn이 이게 2n 플러스 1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다시 요 n 대신에 2n 플러스 1을 넣으면 4n으로 시작하는 거죠. 4n으로 시작하니까 분자의 차수가 여전히 높죠. 한없이 커지더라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요. 발산이죠. 자, 그 다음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limit n이 무한대로 간다. 그러면 여기 있는 얘를 보게 되시면 자, 여기 있는 분자가 마이너스 2n으로 시작하고요. 자, n 플러스 1은 여전히 뭐가 돼요? 2n으로 시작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fn, 여기 있는 2n을 빼게 될 거니까 여기 있는 얘들이 사라진다는 말은 결국 여기 있는 분자의 차수가 살아있으니까, 그죠? 마이너스 무한대, 무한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발산을 한다는 게 중요하겠죠. 그 다음 여기 있는 4번을 보게 되시면 자, fn제곱 여기 있는 여기다가 n제곱을 넣으면 2n제곱으로 시작하겠죠. 그죠? 자, 그 다음 fn에 여기 있는 요거의 제곱은 2n 플러스 1의 제곱이니까 4n제곱으로 시작하니까 아하 2분의 1로 수렴하겠죠. 그래서 답은 몇 번? 4번이 되겠습니다. 끝까지 보게 되시면 자, 여기 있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여기 있는 fn제곱 역시 2n제곱으로 시작할 거고 fn은 2n으로 시작하니 여기 있는 얘가 분자의 차수가 높죠. 무한대 발산한다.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강의 마지막 문제죠. 자, 10번. 자연수 K에 대해서 여기 있는 얘가 마치 등비 수열의 극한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것처럼 눈에 보이시죠? 그때 여기 있는 KAK인데 너무 쫄 필요 없죠. 여기 K를 그냥 어떻게 1부터 10까지 넣으면 답을 충분히 찾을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가 저희가 일단 봐요. 이게 약간 공비라고 좀 생각해 보시면, 자, 여기 있는 K가, 자, 일단 A1을 한번 넣어볼까요? 자, 여기 있는 얘가 5, 5 이렇게 돼서, 아하, 여기 있는 얘가 5의 1승, 5가 정답이 되는 거죠. 여기 있는 결국 요 공비 자체가 이게 어떻게? 1을 기준으로 해서, 즉 여기 있는 1보다 작을 때 K가 지금 1부터 4까지가 가능하겠죠. 그죠? 즉 A1부터 A4까지는 뭐가 되냐면 이게 10원, 20원이라서 여기는 얘 부분이 K분의 5가 나온다 라는 말이죠. 여기는 AK가 되겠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K가 이번에는 5일 때는, 그죠? 여기 있는 얘가 1을 기준으로 하니까 여기 있는 얘가 1, 1이 될 거 아니에요. 1의 몇 승을 하도 이게 1이죠. 2분의 1이다. 이렇게 값을 가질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K는 이제 6부터 여기 있는 10까지 했으니까 10까지는 저희가 봤을 때 여기 있는 얘를 보시면 이게 약 뭐 2분의 1 뭐 이런 거 되지 않겠어요? 그죠? 3분의 1? 그럼 여기 있는 얘를 n이 쓰면 여기 있는 얘가 0으로 요렇게 수렴을 한 거죠. 마치 공비가 요 사이에 있으면 저희가 여기 있는 아래 n 뭐 승을 하더라도 여기는 0으로 취급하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1분의 0이라서 이건 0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얘를 이제 저희가 이제 계산하면 되겠죠. 자, 여기 있는 얘가 A1 이렇게 뭐가 되어 있냐면, 자, 여기 있는 시그마, 여기 있는 K는 1부터 4까지라고 바로 표현할게요. 뭐 다 계산하셔도 되는데 여기는 K가 되고 여기는 AK는 이게 K분의 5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다섯 번째 항은 2분의 1이죠. 그죠? 그럼 여기 다섯 번째 항은 따로 빠져나온 거죠. 잊지 말고 K5 적고요. 여기는 A5 되겠나요? 그 다음부터 여기는 A6부터 A10까지 계속 0이니까 이게 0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 0이라고 표현하시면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시그마 K는 1부터 4까지 약분하시면 5가 되고요. 여기 있는 얘는 2분의 1이죠. 그죠? 그래서 이게 2분의 5. 자, 계산하면 상수 5 곱하기 4, 5가 4개 있죠. 그죠? 20 더하기 2분의 5. 자, 통분하시면 2분의 45. 그래서 답은 몇 번? 3번. 이렇게 되면서 일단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강의는 9번부터 이제 계속 이어지도록 할게요. 말이 좀 잘 안 나오네요.